역대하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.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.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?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? 그 앞에 분향하러 할 따름이니이다. 아멘. 아, 솔로몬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두로, 어, 두로 왕에게 네, 이 편지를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. 어, 백향목, 어, 당시에 아주 중요한 성전을, 어, 어, 집을 짓는데, 큰 집을 짓는데 중요한 그런 어, 제목인 것이죠. 그 백향목이 있는 그 두로 땅에 있는 그 또, 어, 여러 가지 어떤 제, 어, 여러 가지 건축의 어떤 재료들이 있는, 그래서 그곳에, 어, 두로 왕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뭐 여러 가지 일, 말들을 하지만, 어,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 솔로몬의 어떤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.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. 하나님이 크다는 거예요. 우리 하나님이 모든 신들보다 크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내가 짓는 이 성전 이렇게 큰 이유가 뭐냐? 그것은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져야 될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. 모든 신들보다 하나님이 크시다. 어, 또 그래서, 어, 솔로몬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. 어, 하나님을 위하여 누가 성전을 건축하겠느냐? 하나님이 그, 그 얼마나 크신데 하늘과 하늘들과 하늘들이라도 주를 영접, 주를 이렇게 용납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 너무 크시기 때문에 어, 뭐 성전 내가 이렇게 크게 짓지만은 그 하나님 그 안에 들어오시겠느냐? 네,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어, 솔로몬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크다라는 그것으로 가지고, 그래서 나는 성전 짓지